말씀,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교독하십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라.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라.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하늘을 관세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함께 봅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아멘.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을 보면 이 시를 쓴 분이 다윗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육십오 편의 시는 다른 시들과는 달리 어떠한 특정한 배경을 가지고 시가 쓰여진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를 위해서 쓰여졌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늘 찬양을 불렀습니다. 삼 대 절기인 유월절과 장막절과 칠칠절에 제사를 드릴 때도 찬양을 드렸고, 또 매 안식일마다 예배를 드릴 때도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예배 때 불렀던 찬양의 시가 약 시편의 삼십여 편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어떠한 예배 때 불렀던 감사의 시는 어떤 배경을 가지고 시편이 쓰여진 것이 아니라 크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와 권능 그리고 감사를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시편 육십오 편의 말씀도 역시 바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대한 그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날 두더지가 나무 위에서 즐겁게 노래하고 있는 종달새에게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야, 너는 왜 그렇게 밤낮으로 시끄럽게 소리를 내고 있냐? 그랬더니 이 종달새가 두더지한테 너 지금 나 노래하고 있는 거야? 너 노래도 몰라? 그렇게 대답을 했대요. 그래, 그게 노래냐? 그러면 뭐가 기쁘길래 그렇게 밤낮으로 노래를 하냐? 그렇게 두더지가 물어봤답니다. 그랬더니 두더지가 뭐라고 말하냐면, 야, 두더지야 봐라. 이 나무들과 그리고 저 빛나는 햇빛, 그리고 시원한 바람이 불고 저쪽에 있는 시냇가, 아름다운 꽃들을 봐봐. 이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 찬 세상에 얼마나 행복하냐. 그래서 나는 이 나무 위에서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노래를 한단다. 종달새가 이렇게 말을 하니까 두더지는 어이없듯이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는 세상이 어떤 줄 아냐? 무슨 이렇게 바보 같은 소리를 하냐? 나는 너보다도 이 세상 구석구석을 다녀봤는데 세상에는 바로 벌레 같은 것밖에 없고 세상은 어두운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의 이야기입니다마는 종달새가 보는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태양이 뜨고 또 시원한 바람이 불고 그리고 세상은 나무와 봄이 되니 새싹이 돋아나고 그리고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그런데 땅속에만 다니던 두더지는 세상 구석구석을 봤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어두운 것밖에 볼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자연 세계를 보면서 늘 찬양이 있어야 되고 그분을 향해 감사의 노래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시편 육십오 편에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우리 말로 말하면 교회에서 복을 주시는데 세 가지의 복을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것을 우리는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하나님이 다 지키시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우리와의 약속을 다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한 것을 그건 뭐라고 말해요? 서원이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이것을 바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우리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시편에 보면 이 시온이라는 말, 주의 뜰이라는 말, 주의 집이라는 말, 주의 성전이라고 하는 말이 자주 나오는데 바로 그 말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상징의 장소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나타나시겠다는 거예요. 시온, 주의 뜰, 주의 집, 주의 성전, 뭐 주의 장막, 이, 이런 곳에 하나님이 나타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나타나셔서요? 자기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나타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 시대에 우리가 바로 이 교회에서의 믿음의 생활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어디예요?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약속을 언약이라고 그랬죠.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교회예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신다고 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어 드려야 된다. 그것이 오늘 일 절에서 말하는 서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약속관계로 이루어진 이 삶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사람과의 약속도 꼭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교수가 일 차 대전에 참여하기 위해서 입대하는 친구를 보게 됩니다. 이 친구가 입대를 하면서 자기 아내와 자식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전쟁터에 나가는데 내가 이 우리 아내와 애들이 걱정이 된다고. 그랬더니 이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돌봐줄 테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전쟁터에서 이 친구가 죽고 말아요. 그래서 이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늘 이 친구의 부인 그리고 자녀들에게 돌봐줬어요. 생활비도 주고 아이들 학비도 주고 돌봐줬어요. 그런데 이 친구의 부인은 감사하기는커녕 늘 불평과 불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무례함을 보고 주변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 도와주라고. 저렇게 감사도 없고 불평과 불만 있는 사람에게 왜 도와주냐고. 이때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그 여인의 태도보다 친구와의 약속이 더 중요해. 나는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을 지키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나도 하나님과 약속한 거 지켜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과는 상관없이 나는 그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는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신 것을 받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다. 기도를 들으신다고 그랬어요. 바로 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기도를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세요. 특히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 편 삼 절 말씀, 육 편 구 절 말씀, 이십 편 이십사 절 말씀 끊임없이 끊임없이 시편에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들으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죄에 대해 용서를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삼 절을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죄악이 나를 이겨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시리다. 여러분, 이 표현 너무너무 우리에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내가 죄와 싸웠어요.
그런데 이겨야 되는데 졌다니까는요. 그래서 죄악이 나를 이겼어요. 그런데 결국 그러므로 우리는 죄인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 절에 뭐라고 말해요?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 죄와 싸워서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졌어요. 그럼 우리가 죄인 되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 된 우리의 죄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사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복음적인 메시지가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라고 말한 이 다윗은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약속을 지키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사해 주신다고 하면서 사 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어디에 살게 하세요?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다. 누가 복이 있어요? 주의 뜰에 사는 사람이 복이 있어요. 주의 뜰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교회예요. 바로 이어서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한다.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만족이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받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여러분, 땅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에레츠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서 발붙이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사는 영역을 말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땅을 돌보사 그랬는데 돌본다는 말은 히브리 원어로 파카드라는 말인데 찾아온다, 방문한다는 말이에요. 결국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땅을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 속에 주님께서 친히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주님이 친히 심방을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에도 오시는 것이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사업터에도 오시는 거예요. 운전을 하는 운전대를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기 위해서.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찾아오신다고 말씀했는데 여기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코 여기 보면 땅을 찾아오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뒤에 보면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랬어요. 땅도 예비하신대요. 삶의 터전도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삶의 터전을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결혼할 대상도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또 직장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또 직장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사업을 계획하는 사람들은 사업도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공부해서 대학에 들어가려고 하는 자녀들은 하나님이 대학도 준비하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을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 절에도 땅을 이야기하죠. 오 절 말씀에도 여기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그렇게 말씀을 하고 구 절에서 또 말씀하시는 여기에 보면 땅을 돌보사라고 이 두 번 말씀을 하시는데 오 절의 땅은 사람들의 거주지를 말하며 구 절은 사람들의 생업의 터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을 어떻게 축복하세요? 구 절과 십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밀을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아멘. 농사를 지을 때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땅이 준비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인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촉촉하게 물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십 절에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하게 대시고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저수지가 있다니까는요. 그 하나님의 저수지에 물을 가득하게 담아 놓으시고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그 물을 공급해 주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의 필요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실제적인 표현들이 나와요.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신다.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신다. 단비로 부드럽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 땅도 마찬가지잖아요. 겨우내 단단했던 땅들이 비가 와서 어떻게 되어져요? 땅을 부드럽게 만들잖아요. 그렇게 해야지만 여기에 십 절 하반절에 그 싹에 복을 주신다. 그 땅이 부드러워져야 새싹이 돋아나는데 어려움이 없잖아요. 이 농사를 짓는 것에 대해서 세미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삶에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자연세계에도 복을 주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그리고 십이 절 들의 초장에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뛰었나이다. 그렇게 말해요. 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산들까지 이 자연세계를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주의 은택으로 그랬어요. 은택, 히브리 말로 토바라는 말인데 좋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연세계 속에서 좋은 것으로 모든 것을 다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여기에 보면 십일 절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세우시니 한 해 한 해를 지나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는 한 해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 한 해에 관을 씌워주신다고 그랬어요. 관이 뭐예요? 면류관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의 관을 씌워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길에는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나니, 들의 초장 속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기름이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여기 보니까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기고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여러분, 자연세계를 보면서 믿음의 사람들은 이 자연세계가 하나님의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깊은 사람들은 다 이런 걸 봤어요. 하나님께서 자연세계에 비를 내려주시죠. 시름시름 힘들어하던 나뭇잎들이 그 물을 마시고 잔잔한 이슬비를 마시고 싱싱하게 힘을 내잖아요.
땅속에서 새싹이 돋아나잖아요. 그곳에서 무엇을 봐요? 하나님의 손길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기뻐하는 걸 봐야 돼요. 어둠 땅속에 묻혔다가 새싹이 돋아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들 속에서 어두움을 깨고 나오면서 힘차게 이것이 세상이구나 하면서 소리치는 새싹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연 속에서 단비를 맞으면서 힘차게 자라는 새싹과 함께 또 나뭇잎들이 싱그러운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쑥쑥 자라면서 우리를 향해서 내 팔을 보라고 어제보다 오늘 더 자라나지 않았느냐고 하는 것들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집에 있는 손주만 크는 거 보지 말고 그런 자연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흐르는 시냇물을 바라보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자연 속에서 그들이 즐거워하며 그들이 노래하는 걸 봐야 돼요. 그래서 십삼 절은 그렇게 말해요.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요. 자연의 세계가 노래하고 있어요. 아멘. 자연의 소리가 즐겁게 외치고 있어요. 여러분, 가뭄에 이제 요즘 비가 와서 자연 세계가 와서요. 쑥도 그냥 뜯을 생각만 말고 그 노래하는 것들을 좀 보라는 얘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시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전에서 약속을 지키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죄를 사해 주시는 주님입니다. 내 삶에 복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자연세계에서 복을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주의 뜰에 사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늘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